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구멍과 나사, 슬롯, 라운딩과 모따기, 그리고 드래프트를 알아보겠습니다. 구멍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홈 탭, Solid 그룹에 있는 구멍을 선택합니다. 프로파일을 스케치할 면을 선택하면 스케치가 시작됩니다. 홈 탭, 형상 그룹에 있는 구멍형 원을 이용해 구멍이 생성될 위치를 설정합니다. 이제 닫기를 눌러 스케치를 완성합니다. 그리고 방향을 설정하면 구멍이 생성됩니다. 구멍 옵션을 선택하면 구멍의 유형과 크기를 설정할 수 있는 구멍 옵션 창이 표시됩니다. 유형에는 단순형, 나사, taper, counter bore와 countersink가 있습니다. 유형을 선택하면 유형에 맞는 옵션이 표시됩니다. 옵션을 변경하면 오른쪽에 있는 미리 보기 창에 대략적인 모습이 표시됩니다. 유형을 counter bore로 설정한 후 직경에 십 밀리미터, counter bore 직경에 십이 점 오 밀리미터, counter bore 깊이에 이십 밀리미터를 입력합니다. 오른쪽에 있는 범위를 한정 범위로 설정한 후 구멍 깊이에 팔십 밀리미터를 입력하고 바닥면 V 각도를 체크한 후 백십팔 도를 입력합니다. 이제 확인 버튼을 누르면 counter bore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나사는 원통형 형상의 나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나사를 그리기 위해서는 홈 탭, Solid 그룹에 있는 구멍 아이콘의 확장 버튼을 눌러 나사를 선택합니다. 다음 원통형 형상을 선택해야 하는데 원통형 형상의 지름이 나사 규격에 맞지 않을 경우 나사를 만들 수 없습니다. 나사의 규격은 바로 앞에서 살펴본 구멍 옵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통을 선택하고 나사의 시작점을 선택합니다.
Offset에 이십 밀리미터, 깊이를 유한값으로 설정하고 오십 밀리미터, 유형에 엠 십을 입력하고 마침 버튼을 누르면 나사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슬롯은 Solid Edge 에스티 파이브에 새로 추가된 기능으로 슬롯을 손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슬롯을 그리기 위해서는 홈 탭, Solid 그룹에 있는 구멍 아이콘의 확장 버튼을 눌러 슬롯을 선택합니다. Profile의 스케치할 면을 선택합니다. 스케치가 시작되면 선을 그린 후 닫기를 눌러 스케치를 마무리합니다. 다음 슬롯이 생성될 방향과 거리값을 설정한 후 형상의 이름을 입력하고 마침을 누르면 슬롯이 생성됩니다. 슬롯 옵션에는 슬롯 폭과 끝처리, counter bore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슬롯 폭에 십 밀리미터를 입력하고 원호 끝을 선택합니다. Counter bore에 체크하고 숨김을 선택한 후 경로 offset에 오 밀리미터, 깊이 offset에 십 밀리미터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선택하면 끝 모양이 원으로 이루어진 counter bore 슬롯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라운드는 형상의 모서리를 부드럽게 라운드 처리합니다. 먼저 홈 탭, Solid 그룹에 있는 라운드를 선택합니다. 라운드 처리할 형상의 모서리를 선택한 후 반경에 오 밀리미터를 입력하고 수용 버튼을 누릅니다.
이제 미리 보기 버튼을 누른 후 형상의 이름을 입력하고 마침 버튼을 누르면 형상의 모서리가 라운드 처리됩니다. 모따기는 형상의 모서리를 빗면 처리합니다. 홈 탭, Solid 그룹에 있는 라운드 아이콘의 확장 버튼을 눌러 모따기를 선택합니다. 설정에 따라 세 가지 방법으로 모따기를 할 수 있는데, 먼저 기본적인 설정인 동일 setback으로 모서리의 모따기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 모서리를 선택하고 setback에 오 밀리미터를 입력한 후 수용 버튼을 누르면 동일한 길이로 모따기가 적용됩니다. 다음은 각도 및 setback으로 모서리의 모따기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 모따기 옵션을 눌러 각도 및 setback으로 변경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이제 모따기가 적용될 기준면을 선택하고 모서리를 선택한 후 setback에 오 밀리미터, 각도에 육십 도를 입력합니다. 수용 버튼을 누르면 기준면에서 오 밀리미터, 각도가 육십 도인 모따기가 적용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 setback으로 모서리에 모따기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 각도 및 setback과 마찬가지로 모따기 옵션을 눌러 이 setback으로 변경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모따기가 적용될 기준면을 선택하고 모서리를 선택한 후 setback 일에 오 밀리미터, setback 이에 십 밀리미터를 입력합니다. 수용 버튼을 누르면 기준면에서 오 밀리미터, 모서리에서 십 밀리미터인 모따기가 적용됩니다. 드래프트는 형상의 특정 면에 기울기를 줍니다. 형상의 드래프트를 하기 위해서는 홈 탭, Solid 그룹에 있는 드래프트를 선택합니다. 먼저 기준면을 선택합니다. 드래프트를 적용할 면을 선택하고 구배 각도를 설정한 후 수용 버튼을 누릅니다. 마지막으로 드래프트를 적용할 방향을 선택하면 드래프트가 적용됩니다.